네, 안녕하세요. 장군보살입니다. 경자년 말띠 구월달요. 이 원래가 재주가 많고 지혜로워서 이 담배를 하나가 있으면 이걸 열 개를 만드는 사람이 말띠예요. 구월달에는 이 충이 먹어버렸단 말이에요. 쉽게 말하면 인간을, 인간과 인간끼리 티격이 생겨서 충을 먹었고 또 금전을 만나서 티격을 먹어버렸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원래는 대박이 나는 달인데, 근데 인간이 충이 먹는 바람에 이제 여기다 무산이 될 뻔 했단 말이에요.
네.
부부관계가 좀 충돌이 있으니까 충돌을 피하면 좋겠고, 그리고 운은 좋지만 융통성이 좀 부족해요.
음,
융통성이. 그래서 이 융통성이 없어서 저 사람이 기인인지 나쁜 사람인지 분간이 안 가는 거예요, 이게.
음,
그래서 그거를 잘 이렇게 가려내야 되는데, 가려내면 이 사람은 괜찮단 말이야. 아, 근데 이 사람이 올해에 분명히 이동을 하려고 마음을 먹는 것 같고, 이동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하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데, 근데 조금 미뤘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에요. 한 두 달만 미뤘으면 좋겠어요.
네.
두 달만 미뤄서 가야만이 내 진짜 문서가 나오는 거지, 그렇지 않으면은 내 좋은 운이 나쁜 운으로 흘러가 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, 그래서 이게 기인인지 해방꾼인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
음, 네.
이 말띠 구월 달에는 어쨌든 간에 두 달만 있다가 시행착오 없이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점.
음,
네, 감사합니다. 양띠 구월 가겠습니다.
네.
자, 양띠는 이 팔자 자체가 요란해요. 이 팔자 자체가 요란한데, 이, 그리고 또 오뚜기야.
<laughs>
쉽게 말해서 통틀어서 말하면 오뚜기 인생이란 말이에요.
음, 음,
근데 오뚜기 인생인데 이 구월에는 특히나 더 그렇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달에는 금전운도 좋고 모든 것도 다 좋단 말이에요.
네.
새로운 것에도 도전이 필요한 달.
음,
새로운 것에도 유혹이 들어온다는 뜻이지.
어,
이 움직이는 달이라서 더해. 이제 움직이는 달, 움직이는 달이고 내가 문서가 들어오는 달이고 막 이러니까 더하단 말이야.
음, 어,
그래서 이제 이달에는, 그런데 이달에는 다 좋은데 생각지도 않고 엉뚱한 데서 금전이 하나 새야 돼.
어,
생각지도 않은 데서 금전이 셀 날이, 구멍이 날 일이 있단 말이야, 이제.
음, 네.
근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구멍이 날 자리 있는데, 그럴 때는 신세 한탄 하지 말고 그 구멍을 막을 준비를 해야 돼, 이달에는.
음,
근데 이달만 그 구멍을 막고 보면은 괜찮거든.
음,
말재주는 좋은데 급이 좀 많은, 많아서 조금 좀 그것이 문제인데, 인덕이 있는 것 같으면서 없고 이달에는 그렇단 말이에요, 사주 자체가.
음, 음, 네. 음,
그래서 이제 이 이달에는 다른 건 없어. 어쨌든 금전이 구멍이 나야 돼.
음,
요거를 어떻게든 구멍을 안 날지를 잘 생각해야 돼.
음,
그래서 넘어가면은 이달에는, 이달만 무사히 넘어가면 괜찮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